습니다. 쌍거지입니다. 쌍거지. 안녕하세요. Boatingschool의 송선장입니다. 야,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기 사동항, 울진에 있는 사동항에 출조를 나왔고요. 이곳은 지금 경북 울진이죠. 이쪽이 아무래도 가자미, 봄의 전령사 가자미 소식이 제일 빠르지 않을까 해서 첫 출조를 올해 나왔습니다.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오리털 잠바를 이걸 입고 있다가 근데 오늘부터 날씨가 풀렸어요. 그래서 더워서 지금 벗었습니다. 자, 이제 봄이네요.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갑니다. 살짝 바람이 있네요. 오늘도 입어야 되겠어요, 다시. 확실히 평일이라 상당히 한가합니다. 일산에서 제가 1시 반에 새벽에 출발을 해서 전곡항 쪽에서 배를 다시 이제 픽업을 해서 이쪽까지 도착하니까 8시가 되더라고요. 너무 멉니다. <laughs> 자, 첫 포인트 우선 30m권에서 양식장이 앞에 하나 있네요. 이쪽에 앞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지렁이를 지금 살려고 하다가 평일날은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앞에 슈퍼에 전화를 드렸더니 나가셨다고 <laughs> 좀 걸리신다 그래서 제가 비상용으로 이 동결 지렁이를 좀 사왔습니다. 혹시 몰라서. 그래서 요걸로 한번 우선 해보고 조과가 뭐 영 시원치 않으면 다시 들어가서 지렁이를 한번 구해 볼게요. 자, 붙여. 오늘 채비는 전동릴 시마노 포스마스터 400DH, 봉돌은 지금 30호부터 해보겠습니다.
동해는 역시나 나왔더니 바람이 살짝 부니까 지금 쌀쌀합니다. 아직은 추워요. <laughs> 아유, 낚시방 사장님께서 전화 주셔갖고 들어오셨다고 얼른 가갖고 또 지렁이 사왔습니다. 지금 건조 지렁이가 입질이 좀 시원치 않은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또 이거 불안하잖아요, 맨날. 그래서 좀 사왔어요. 두 통. <laughs> 지금은 약간 오산항 쪽으로 살짝 올라와서 다시 한번 여기 어장 옆쪽에서 내려서 하고 있습니다. 아까보다는 수온이 지금 10.6도로 좀 올랐어요. 아까 아침에 나왔을 때는 9도, 뭐 9.2도 이랬거든요. 지금 수심이 여기가 조금 깊어서 48m 정도 나옵니다. 지금 다른 배들도 안 나오니까 계속 지금 다니고 있어요. 자, 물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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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라. 오, 오. 야, 드디어 한 마리 걸고 올라옵니다. 사이즈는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바람이 안 불면 또 더워요. <laughs> 이제. 그렇지. 우자. 자, 얘는 뭐야? 자, 참가자미. 참가자미 한 수 있습니다. <laughs> 자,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아까 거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긴 해요. 오, 아까 거보다 조금 더 큽니다. 많이 크진 않고 비슷합니다. <laughs> 비슷해요. 자, 또 역시나 지금 12시 반 정도 되니까 바람이 또 터졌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서풍이에요. 서풍이라서 파도는 그렇게 많이는 없는데 백파가 좀 일어요. 서 있기가 힘듭니다. 역시나 동해는 히트! 어이구, 약간 묵직합니다. <laughs> 아, 가자미도 쉽지 않습니다, 지금. 자, 오, 그래도 아까보다는 묵직해요, 이거. 오, 왜 이렇게 힘을 주지?
뭐야? 쌍거리구나. 오, 자! <laughs> 쌍거리입니다, 쌍거리. 야! <laughs> 야, 참가자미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사이즈 좋아요. 한 30 나옵니다. 와, 저거는 뭐 하는 거지? 오늘 가자미는 좀 안 나와서 어초 비슷한 곳에서 지금 어군이 좀 보여서 열기 같아요. 아무래도 탈탈탈 뭐가 올라옵니다. <laughs> 오, 열기 사이즈 좋다. 이야, 야, 열기는 사이즈 좋네요. 야, 사이즈 좋아요. <laughs> 한 25cm 정도 나옵니다. 자, 열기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오, 왔어, 왔어. 야, 우럭인가? 상당히 좀 우럭 같아요, 우럭. 놀래미면 막 칠 텐데. 자, 뭐냐. 이요! <laughs> 우짜! 이야! 참우럭! <laughs> 우! 참우럭이죠. 상당히 맛있는 고기입니다. 야, 사이즈 괜찮아요. 야. <laughs> 야. <laughs> 야, 잘생겼다. 자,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laughs> 색깔들이 조금씩 달라요. 얘네들이 사는 지역에 따라서. 우짜, 우야, 사이즈 좋다. 이야. <laughs> 우짜, 자자자자자. 어이구. 자, 가자미. <laughs> 해안으로 최대한 좀 붙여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백파가 치면 어장줄도 안 보여요. 위험합니다.
아, 항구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무지하게 지금 막 파도에 또 맞고 왔습니다. 아유, 오늘 얼마 못 잡고 가네요. 좀 날씨만 허락해주면 조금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오늘 잡은 거 그냥 먹을 만치. 자, 요만큼. 자, 우럭 한 마리. <laughs> 그리고 가자미들. 어이구, 어이구. 요렇게 그냥 딱 먹을 만치만 잡고 가네요. 아, 너무 아쉬워요. 나중에 날씨 또 조금 더 따뜻해지면 또 가자미 잡으러 한번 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